비비에스 민트 소리 질러!
오케이. 자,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와.
한 번 더 즐거우신가요?
그렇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네, 인사 먼저
자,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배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성국 씨, 물 드세요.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저희 자기소개, 개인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네.
네.
태환이 형부터.
저는 배너 리더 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소리 질러!
네.
오케이.
네, 저는 배너의 막내 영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배너 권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너입니다. 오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배너의 네, 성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배너 잘생겼죠?
아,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텐션 너무 좋은데요?
아 장난 아니에요. 어.
예.
어제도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저는 오늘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죠?
저는 어, 여러분과 함께라면 매일이 즐겁습니다.
아, 저도 everyday 즐겁는데 오늘 더 뜨거울 것 같다고.
네.
네, 여러분들 일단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니까 소리 많이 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시겠죠? 저희 오늘 정말 곡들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어제
그만큼 많이 응원해주시면 저희도 그에 맞게 열심히 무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제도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스트랩실을 먹겠다는 각오로 오늘, 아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일 출근이시면은 목이 가면 안 되잖아요.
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믿고 있었다고!
아니, 여러분 내일 무슨 요일이에요? 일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스트레스 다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안 가요?
혹시 모르잖아요. 오늘 스트레스 다, 스트레스 다 풀어서 내일 일 더 잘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진짜 남은 에너지 저희도 다 쓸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써주세요. 아시겠죠? 예.
아니, 네.
오늘 또 저희가 곡을 엄청 많이 준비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네. <laughs> 아니, 사실 올라오기 전에 말씀드리려고 했거든요. 저 뭔가 이렇게 소리 많이 질러달라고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네. 네. 네.
이미 많이.
어, 부탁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이미 검증이 됐어요, 지금. 네.
호.
어제보다 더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 뭔가. <laughs>
잠깐 혹시 어제도 혹시 오신 분 계신가요?
손 한번
오. 그러면 어, 지금 손 드신 분들은 뭐가 되는 거죠?
네?
<laughs> 어제보다 지금 좋다 그러면은
어, 둘 다 좋은 게 되는 거죠.
둘 다 좋게 되는 거. 오케이, 합의 봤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도 어제 오늘 다 좋았던 걸로.
네.
그렇죠.
근데 어제는 진짜 여러분 환호 엄청 나긴 했거든요.
그리고
네.
오늘 질 수 없지 않아요, 여러분?
왜 자꾸 서바이벌을 하려고 하세요?
저희도 서버 출신이잖아요.
지금 약간 저희 역할 있죠?
또 저희가 서버 출신이다 보니까 예, 이렇게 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네.
네.
보면 어서 마지막 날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오늘 약간 정용화 선배님 이어서 그 몬트님들에 이어서
네. 네.
음.
그 열기를 약간 저희가 이어가야 할 역할이기 때문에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불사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다 몬트 형들인가요? 형, 세훈이 형이랑
세훈이는 나랑 동갑이고
네.
로다.
로다는 나보다 동생.
네.
우리 몬트 친구들 무대 잘 봤어요, 여러분? 잘 즐겼어요?
너무 잘하더라고.
아직 에너지 남아있죠? 오케이, 여러분들 기절,
어, 진짜 잘 즐겼나 보다.
<laughs>
기절하시기 전까지만 네, 놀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슬슬 다음 곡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네.
다음 곡 어떤 노래죠, 태환이 형?
곡은 저희
아, 영광이가 한번 해볼까요? 영광이가 얘를
어,
네,
맡았으니까.
영준이.
네. 이번 곡은 저희가
네.
영광아, 내가 봤을 때 그냥 하면 조금 아쉬우니까 한 곡씩 테마를 잡고
그냥 하면 재미없지. 어.
어.
해줘.
너의 그 가진 그 비주얼을 약간 모든
근데 좀 앞에서 해줬으면 좋겠어. 팬들이 안 보여. 테마로?
네, 네.
분들한테 어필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자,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잘 잡아주시고요.
자, 카메라!
네.
카메라! 영준 카메라 좋지 않아?
좋아요, 좋아요.
와!
좋아요, 좋아요.
어!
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 저희가 곡 소개를 해달라니까요.
왜, 왜? 난 안 보이는 거야.
곡 소개를 해주세요.
어, 잘
어?
곡 소개를 해주세요.
나온다.
곡 속에
자, 곡 소개해주세요.
네, 테마와 함께. 첫 번째 테마 뭔가요?
첫 번째 테마 상남자?
상남자.
네?
아, 좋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노래 뭐죠?
어, 뭐야?
뭐야? 부끄럽게.
첫 번째 상남자.
<laughs> 첫 번째 곡은 우리 팬분들에게 바친 노래죠.
그치? 오! 어, 뭐야, 뭔데? 사진이 뭔데? 사진이 뭔데?
세이비어.
오케이.
어.
자, 저희 세이비어 다음 곡 불러드리고 또 연달아 곡이 있으니까요.
아.
여러분 같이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이 층도 준비되셨나요? 어, 이 층 조금 약한 것 같은데.
이 친구 안, 안 된 것
이 조금 약하네.
조금 약한 것 같은데.
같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이 층?
좋아요.
그러면은 바로 가볼까요, 멤버들?
네.
네, 좋습니다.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